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5형식 리뷰를 해볼 거예요. 1단계 예문을 통해 문장 성분을 구분해 볼 거고요. 2단계 문장 성분을 보고 문장의 형식을 구분할 거고요. 3단계 두 가지의 선택지 중 한 개의 답 골라보기. 4단계 다섯 가지 오지선답에 한 개의 답 골라보기. 5단계 시험에 자주 출제되죠. 어법적으로 틀린 문장 고르기. 6단계 서술형입니다. 자, 그럼 1단계 풀어보실까요? 주어는 뭐뭐 은, 는에 해당하면서 문장 전체를 이끄는 대상입니다. 동사는 주어가 하는 행동이 되겠죠? 보통은 뭐뭐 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주격 보어, 비동사, 감각동사, 상태동사 뒤에 나오는 것은 주격 보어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어를 수식하기 때문에 주어를 보충해주는 언어입니다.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있어요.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고요. 직접 목적어는 사물입니다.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언어입니다. 목적어는 목적격 보어이다라는 것이 성립되면 오형식이겠죠. 자, 수식어구. 우리 수식어구는 필요 없어서 과감하게 지우기로 했어요. 부사, 부사구, 전치사구, 유도부사 같은 것은 과감히 지워주세요. 전치사구는 전치사 더하기 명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정답 맞춰볼게요. 1번 Mary found the article interesting. 메리는 article이 흥미로운 것을 찾았다. Article이 흥미로운 거라서 오형식이죠. He gave her the ring. 그는 그녀에게 반지를 주었다. 모모에게 모모를 우리 사형식. 그녀가 반지가 아니기 때문에 오형식이 안 되겠죠. The movie made me sad. 내가 슬픈 거니까 오형식. He became an engineer. He가 engineer라서 주격 보어가 주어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이형식. The man is strong. 비동사 있으면 무조건 이형식이라고 했어요. Man이 strong 한 거기 때문에 이형식이죠. I opened the door. 나는 열었다 문을, 을, 뭐, 목적어죠. 삼형식이에요. John has a brother. 역시 동사 목적어. 존은 남동생 혹은 형을 가졌다. 삼형식입니다. The baby cried. 주어 동사만으로 이루어진 것 일형식이고요. We sent him a postcard. 모모에게 모모를 우리는 그에게 엽서를 보냈다. 사형식입니다. The sun shines. 해가 빛난다. 주어 동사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형식이죠. 자, 이렇게 문장 성분을 보고 문장의 형식을 구분할 수 있고요. 보통 우리가 외웠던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가 오는 동사가 find라는 걸 외웠고 그리고 비동사, 상태동사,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 명사가 올 수 있는데 감각동사 뒤에는 명사 올 때 전치사 like를 붙인다는 거 외웠어요. 동사만 보고도 우리는 형식을 맞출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3단계입니다. 두 가지의 선택지 중 한 개의 답을 고르시면 됩니다. 동사를 수식하는 것은 부사, 명사를 수식하는 것은 형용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형용사에 ly가 붙은 형태가 부사라는 것 기억해 주세요. Good은 형용사고 well은 부사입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MBC 개판은 for, ask는 of, 나머지는 다 to라는 것도 배웠죠. 오형식에서 사역동사 have, let, make가 동사 자리에 오면 목적격 보어는 원형입니다. 오형식에서 지각동사 look at, watch, Observe, see, smell, taste, listen to, hear, touch, feel, notice가 오면 목적격 보어는 원형과 ing입니다. 오형식에서 동사가 준사역 동사 help일 때 우리는 목적격 보어에 원형 또는 to부정사를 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 우리는 과거 분사 ed가 붙은 형태를 씁니다. 자, 그러면 1번 Jack appeared. 잭은 나타났다. 문장이 끝났어요. 문장이 끝난 뒤에 오는 것은 부사입니다. 그래서 1번 sadly가 정답이죠. Appear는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완전 자동사입니다. 2번 The lady in white danced beautifully. 마찬가지로 하얀색 옷을 입은 여자가 춤을 추었다. 문장 끝났고요. Beautifully, 아름답게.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춤추는 행위, 춤추다가 아름답게, 아름답게가 춤추다를 수식하는 문장입니다. 3번 사운드만 봐도 우리 알 수 있어요. 감각동사 뒤에 뭐만 온다고요? 형용사입니다. I do not speak English. 문장 끝났죠? 그 뒤에는 부사만 옵니다. 자, 4단계로 바로 넘어갈게요. 다섯 가지 선택지 중 한 개의 답을 골라보세요. 자, 빠르게 채점할게요. 우리 4형식에서 MBC 개판 make, buy, cook, get, find 일 때 전치사 for 쓰기로 했죠? 1번 for입니다. 2번 우리 사운드만 봐도 딱 떠오르죠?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만 쓰기로 했어요. It sounded very strange. 뒤에 형용사가 와야겠죠? 자, 3번입니다.
어법상 어색한 문장 고르는 문제 정말 자주 출제됩니다. I heard the dog to bark. 왜 안 될까요? 5형식 동사가 지각동사일 때, heard 지각동사일 때 우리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또는 ing 현재 분사를 쓰기로 했습니다. 정답은 I heard the dog bark. I heard the dog barking 이 돼야겠죠. 자, 마지막 4번입니다. Susan made her son live happily. 마찬가지로 5형식 동사 have, let, make가 들어갈 때 우리 목적격 보어의 원형 쓰기로 했죠. 그래서 Susan 주어, made 동사, her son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live 원형이 왔죠. 자, 산다를 수식해주는 것은 부사가 돼야 합니다. Live happily, 행복하게 산다. 자, 마지막 어법적으로 틀린 문장을 고르고 이유를 써주세요. 자, 틀린 것만 빠르게 갈게요. 위에서 왼쪽 위에서 세 번째 Dad will get a book to me. 자, MBC 개파 make, buy, cook, get, find일 때 우리 for라고 외웠죠? To me 아니고요. Dad will get a book for me로 바꾸셔야 합니다. That lady looks very sadly. Sad는 형용사고요. 형용사에 ly를 붙인 sadly는 부사입니다. 우리 감각동사일 때 뒤에 형용사 쓰기로 했죠? That lady looks very sad 라고 바꾸셔야 합니다. 자, 오른쪽 첫 번째 문장 갈게요. The milk went sourly. 어머, 제가 여기 스펠링 오류가 있네요. Mike, milky라고 써놨네요. The milk went sourly. 안 돼요. Go sour, go bad는 상하다라는 의미로 ly 붙이면 안 되는 2형식 구문입니다. The store, 이건 맞는 문장이고요. 마지막으로 끝에서 두 번째 Can I ask a question to you? 자, 읽어봤을 때는 어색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읽어서 자연스러운 걸 고르는 거 그런 습관 버리셔야 합니다. Ask일 때 우리 뭐라고 외웠죠? Of. 그래서 정답은 Can I ask a question of you? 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술형 영작 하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문법에서는요. 문법을 개념을 설명을 듣고요. 그 개념에서 가장 필수적인 부분 축소화해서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 암기한 부분을 기반으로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는데 그 문제를 다양하게 풀어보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 무엇인가입니다. 모든 게 다 출제되진 않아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 그리고 서술형 영작까지 마무리하셔야 되고 문법적으로 틀린 것, 여기서 어떤 문법을 물어보는지까지 알면 정말 완벽한 문법 공부가 될 것입니다. 제 설명과 저의 예문들 그리고 문제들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또 이걸 보면서 질문이 생기시면 저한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